비밀. 어떤 비밀이 있을지 잘 모르겠네. 아, 저 비밀이 조금 거슬리긴 한다. 어. 됐어?
너는 운동 안 하니? 같이 아침 운동할래?
어, 나 체력이 안 좋아.
아 진짜? 그러면 내가 쉬운 걸로 다시 찾아볼게. 너의 건강을 위해서. 건강은 중요하거든.
어, 이러니까 조금 호감도가 올라왔는데 혹시 바꿀 수 있나요?
어, 바꿀 기회 주세요.
어, 조금 바꿔볼게. 내 마음대로. 너 좀 마음에 든다.
아기 고양이 나도 너 마음에 든다. 잘가, 우리 나중에 또 만나자.
너 내 호감도 잘 줘야 돼. 알겠지?
알겠어.
잘 가.
미소 뒤에는 비밀이 있다. 뭔가 수줍음이 많아 보이는 소녀다. 하지만 나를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기는 하다. 일부터 십이라면 칠을 줘볼까 한다. 다시 운동을 한다.
안유진. 아, 한 저는 이 정도로 주겠습니다.
아, 근데 여러분 새로운 하숙생 느낌이 어떠세요? 제 호감도는요? 애가 뭔가 어리버리해 보이고 마음에 안 들어. 호감도 삼?
일단 가을... 잠깐만, 저거 수정 좀 할게. 잠깐만, 저거 수정 좀 할게. 잠깐만, 좀, 좀, 킹받는데.
음. <laughs> 아기 고양이는 씩씩해서 참 보기 좋은 것 같아. 음, 호감도 십.
어? 너 되게 보기와는 다르다, 너. 어, 되게 실망했어.
왜, 왜?
몇 점 만점인데?
십 점 만점에 십 점이지.
그래, 알겠어, 고마워. 왜?
내가 공부하는데 너가 방해했잖아. 내가 공부하는데 너가 방해했잖아.
별로 똑똑해 보이진 않는데? 똑똑한 척하는 것 같아. 나랑 많이 싸울 것 같으니까 낮게 줄게. 미안하지만.
아, 진짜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언니네. 호감도 오 점.
뭐?
바이.
어, 오랜만이다. 소꿉친구? 그럼 점수를 좀 줘야겠구나.
내 호감도는 플러스 십 점이야.
오!
그러니까 함부로 나를